이천이십오 년 구월 전 세계 통일교인들에게 우주의 어머니로 추앙받던 한학자 총재가 구속 수감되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화려했던 천정궁의 권위는 사라지고 이제 그녀는 차가운 독거실에서 법의 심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사법적 사건을 넘어 탐욕스러운 대리인들에게 휘둘려 스스로 신앙의 근간을 파괴한 신학적 자해의 비극적인 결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비극의 시작은 문선명 총재의 성화 이후 시작된 독생녀 신학이었습니다. 한 총재는 남편의 권위 위에 서기 위해 문 총재를 원죄 있는 인간으로 격하시키고 자신을 무원죄 독생녀로 선포했습니다. 이러한 종교적 야망을 실현해줄 기획자로 발탁된 인물이 바로 윤영호였습니다. 윤영호는 한 총재의 고립감과 신격화 욕구를 철저히 파고들었습니다. 알려진 바에 따르면 그는 매일 새벽 총재의 침실 밖에서 모닝송을 부르며 스스로 아들 같은 존재가 되었고, 한 총재는 그를 하늘이 내린 인재라 부르며 맹목적으로 신뢰하게 되었습니다. 그 곁에는 또 다른 실세 정원주 비서실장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한 총재의 일상을 밀착 수행하며 모든 정보 라인을 장악했습니다. 내부 자료에 따르면 그녀는 윤영호와 결탁하여 총재의 눈과 귀를 가렸고 자신들의 사욕을 채우기 위해 교단의 인사와 재정을 주무르는 실질적인 섭정의 길을 걸었습니다. 한 총재는 윤영호에게 오 년간 거의 일조 원에 달하는 천문학적인 예산 집행권을 부여했습니다. 모든 직보 라인이 차단된 채 한 총재는 대리인들이 선별한 정보만 믿는 허수아비가 되었고 그들의 야욕을 정당화해주는 도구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왜 최고 지도자는 이들에게 휘둘릴 수밖에 없었을까요? 내부 폭로 자료에 따르면 한 총재의 가장 치명적인 약점 중 하나는 육백오십억 원대에 달하는 라스베이거스 원정 도박 의혹이었습니다. 대리인들은 이 도박 기록과 세무 자료를 협박카드로 쥐고 총재를 중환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자신의 권위에 걸림돌이 된다고 판단한 친아들 문현진 회장을 축출하기 위해 벌인 음모 역시 비수가 되었습니다. 검찰 공소장에 따르면 아들을 사법적으로 고립시키기 위해 뿌려진 막대한 로비 자금과 비열한 공작의 실체는 고스란히 윤영호의 보고서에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가장 가슴 아픈 진실은 창시자에 대한 배신입니다. 한 총재는 문 총재 성화 전부터 그의 혈통을 부정하고 유훈인 팔 대 교재교본을 폐기했습니다. 문 총재를 기만하며 준행된 신학적 변질의 내막을 누구보다 잘 아는 윤영호와 정원주는 이를 빌미로 총재의 영혼까지 지배할 수 있었습니다.
사법 리스크가 교단을 덮치자 양아들 윤영호는 본색을 드러냈습니다. 그는 자신이 살기 위해 구 년간 매일 보고했던 한 총재의 치부들을 검찰에 쏟아냈습니다. 모든 것은 총재님의 지시에 따른 것이라는 그의 진술과 오천 쪽 분량의 보고서는 한 총재를 구속시키는 결정적인 증거가 되었습니다. 구치소에 갇힌 한학자 총재의 말로는 종교 지도자의 도덕적 파산을 상징합니다. 제일 가까운 측근자가 배신한다는 문선명 총재의 예언은 현실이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 식구들은 거짓된 우상을 내려놓고 무너진 성전의 폐허 위에서 진실과 양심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할 때입니다.